짠.
잘 어울린다.
스페로에서 이번에 신제품 나왔다고 찬이까지 같이 쓰라고 이렇게 3개를 보내주셨어. 에어셀 미니인데 사이즈 엄청 작지?
바람 금세 들어가네?
금방 부풀지.
응.
말랑말랑한 거 좋아하면 그냥 이대로도 배도 되고, 좀 빵빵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이 반수만 딱 불어넣어주면은
어. 오, 그러게.
좋지.
아, 수성 키트?
수성킷 들어있고 푹신푹신하게 자겠는데.
아. 참 잘 오겠네.
해는 짧아졌는데 아직 방심하면 안 되겠다.
응.
날씨가 땀 엄청난다.
그죠?
비 예보가 있으니까 그래도 타프 쬐끄만 거 쳐야겠다.
응, 그게 좋을 것 같아.
빗방울 떨어지는데? 이번에 또 새로 산 게 있는데
응. 뭐야, 그게?
이게 티타늄 팩이거든.
아,
40cm 6개, 30cm 6개, 20cm 6개. 이게 모두 18개인데 하나당 몇천 원밖에 안 하지만 한 세트를 다 바꾸려면 몇만 원 들어간단 말이야.
응.
그러니까 팩을 처음 사시는 분들이 한 번에 세트로 좋은 걸 사시는 걸 추천드리지.
아, 세트로?
팩질할 때 느낌이 어떤가 한번 해볼게.
야,
땅이 엄청.
야무네.
그 다음엔 또 이거 샀지.
그건 뭐야?
소소하게 지금 하나씩 풀고 있지 내가. <laughs> 이거 천장에 매다는 타코팬? 실링팬 뭐 그건데 무선에다가 리모컨도 있어.
어, 훈훈하네.
<laughs> 주황색이었으면 좋았을걸.
아쉽네.
특이하게 이쪽에 개수대가 있네.
머리 금세 마르겠다.
머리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려주셨어.
아.
차 한번 닦아야겠다.
그러네, 얼룩덜룩하네. 짜잔.
아, 귀여워라.
이거 귀엽지? 이게 가끔 내 모자하고 헷갈려.
응.
<laughs> 비가 왔어가지고 엄청 습한데 저렇게 하니까 시원하다, 그지?
그지, 고수 먹으라고.
저번 주만 해도 이 시간에 밝았는데 지금 벌써 어두워졌다.
응. 그지, 어두워졌어.
해가 많이 짧아졌어.
가을이 이제 가까워지는 거지.
여기가 유명한 맛집이었어?
응.
어허.
떡도 있고. 오, 뭐 많이 있다.
와, 많이 들어있네.
실하네.
맛있겠다.
그지?
근데 여기 매너 타임이 12시야?
와. 이제 거의 다 됐다. 와.
배고파.
뜨거울 것 같은데?
이거 뜨거워서 안 되겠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 장갑이 어디 갔지?
모르겠어. 그리고 임시방편이야. 우와.
야, 이거 엎을 뻔했다.
안 돼.
<laughs>
맛있겠다.
맛있는 냄새 나는데.
얼른 먹자.
한라산 막걸리?
응, 제주도 거야.
오,
응. 고생했어요.
고마워요. 맛집 많네.
그지? 맛있어.
짠짠.
짠짠.
이 막걸리 처음에 <clears throat> 맛이 좀 낯설었는데 여러 번 먹다 보니까는
괜찮지?
표정이 약간 겁에 질린 표정인데. <laughs> 이게 보통 동전해야 되는데 무료야?
네.
그렇지, 그렇지. 달려가. 점프.
사랑했는데 멀어지는 내 모습처럼 어설픈 내 사랑은.
신나게 불멍을 해보자. 맥주 시원한데?
그죠?
맥주도 한잔 하고. 짠. 아, 시원하다. 아까 VR 처음 해봤잖아.
네.
무슨 게임이었어?
네. 그 어떤 아저씨가 자전거 타다가 물속으로 풍덩 빠졌어요.
이거 VR 쓴 사람이 운전하는 거야? 아저씨를?
네, 그 아저씨가.
아, 그럼 찬이가 운전을 잘 못해갖고 아저씨 빠뜨렸네. <laughs> 에어셀 미니가 접으면 부피가 작고 가벼워서 백패킹용으로도 좋겠어.
맞아.
어제 하루 써보니까 어땠어?
바닥이 논슬립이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좋더라.
되게 안 도망갔지.
응.
찬이는 어땠어?
아, 푹신푹신하고 좋았어요.
어우, 아침에 시래기 된장국이군요. 먹고 싶어서 칼리에서 샀지.
맛있을 것 같아.
어허, 냄새 맛있게 나는데.
그치?
아, 노릇노릇하네 벌써.
잘 구웠네.
노릇노릇하구만.
응. 와, 건더기 엄청 많다.
그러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맛을 볼까? 아, 좋다.
음,
집밥 느낌이군요.
그죠? 그렇게 해서 왔어요.
처음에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. 자, 하나 둘 하나 둘 하다가 중간에 빵.
오.
오. 그렇지. 그걸 칠해줘야지만이 삑 소리가 안 난다.
네.
저번에 물총 싸움 할 때 너네 둘이는 이거 하고 나 이거 줘가지고 그래서 내가 알리에서 이걸 샀지. 이거는 전자물총이지.
그럼 제가 써도 돼요?
<laughs> 이거?
네.
아, 좋은 거 알아가지고. <laughs> 물 온도 어때?
우와. 시원해요.
시원해?
와.
와,
와.
너무 시원하다. 아직도 못 들어왔어. 빨리 들어와. 들어와. 드디어 엄마 들어왔네. 물에 한번 들어오는데 무슨 10분이 걸려. 여기다 앞에를 담그고 방아쇠 앞으로 밀면은 물 자동 충전되는 거 알아?
응. 아, 그래요?
충전이 다 되면 여기 뒤로 물이 나와. <laughs> 그리고 와, <laughs> 이거 좋다.
어때?
파워는 걔를 못 이긴다.
아니, 비 오는데 해가 이렇게 쨍쨍하다니.